아쉬움을 경험한다. 이렇게 정리가 됐고, 그다음에 종결 단계는 목표 달성 여하에 따라서, 그러니까 목표 달성 여하에 관계없이 종결이 이루어집니다. 목표 달성 여부에 관계없이 종결이 이루어진다. 자, 이렇게 정리하시면 돼요. 목표 달성 되어야만 종결한다. 그럼 틀려요. 목표 달성 되거나 안 되거나 종결 단계에 들어갈 수 있다는 것을 말씀드리는 겁니다. 자, 종결 단계의 과제가 있는데요. 종결 단계의 과제는 여기에 써보겠습니다. 여러분 교재에 있는 것 외에 다른 많은 것들을 써보려고 합니다. 자, 첫 번째 과제는 학습 결과, 결과의 적용 문제가 있죠. 자, 결과의 적용. 자, 결과의 적용에서 거기에 보면 희망과 의지를 갖게 해라 라고 했잖아요. 자, 이러한 결과를 실제 생활에 적용할 수 있게 희망, 그 다음에 용기를 북돋아 주는 거죠. 북돋워 주기 이렇게 쓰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별 감정인데, 우리가 보통 이별 감정뿐만 아니라 양가 감정이란 것도 있어요. 이별 감정이나 양가 감정 이런 것들을 다루어 주는 겁니다. 자, 이별 감정, 아쉬움의 감정, 양가 감정, 두려움과 기대감의 이러한 상충되는 감정을 다루어 줄 필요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상담자에 대한 의존성이 있는데요. 자, 이러한 의존성은 감소시켜 주는 게 필요하죠. 의존성 감소. 그 다음에 여러분들 교재 세 번째 집단 경험에 대해서 나눈다라고 했습니다. 집단 경험 나누기. 집단 경험을 나눈다는 것은 이제까지의 집단 경험을 개관해보고 거기에 대해서 요약을 한다는 측면입니다. 자, 그리고 평가를 한다 그랬죠. 네, 변화를 확인하는 작업입니다. 변화를 확인하는 작업인데, 자, 이것을 우리가 평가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미해결 과제가 있으면 취급해 주는데, 이 취급은 다시 다루는 게 아니라 거기에 대한 확인 작업을 하는 것입니다. 확인을 하는 것이죠. 이렇게 정리하는 거예요. 여기서 조심해야 될 것, 미해결 과제를 새롭게, 자, 거기 보면 새롭게 취급한다, 새롭게 개입한다 라고 하는 것, 새롭게 개입하는 것은 아닙니다. 미해결 과제를 새롭게 개입하는 것은 아니다. 이런 식으로 정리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피드백을 주고받는 거 있었죠. 자, 종합적인 피드백, 마무리 단계 피드백이 됩니다. 피드백을 주고받기. 자, 이거는 종합적인 측면이 있습니다. 최종적인 측면이 있습니다. 종합적이고 최종적인 측면에서 최종적인 측면에서 피드백이 이루어지고 그 다음에 긍정적 부분에 대한 피드백입니다. 자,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또 말씀드릴 것은 지속적인 성장을 촉구하는 건데요. 지속적인 성장을 촉진시키는 노력이 이루어지는데 이것을 좀 쉬운 말로 하면, 자, 우리가 이제 종결하고 나서 사후관리라는 걸 해요. 그래서 사후관리 계획이라는 것도 수립할 필요가 있습니다. 사후관리 계획을 수립해서 앞으로 지속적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 어떠한 노력을 해 나가겠다. 서로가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만약에